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여러분 칼몬드 좋아하세요? 저는 칼몬드 너무 좋아해서요. 한 통씩 사면 혼자 다 먹고 아쉬워서 요즘은 집에서 에어프라이어로 양껏 만들어 먹고 있는데요. 혼자만 알고 있기에 너무 아까워서 소개합니다. 모양도 맛도 싱크로율 구십구 퍼센트예요. 제일 먼저 아몬드 이백 그램을 고소하게 구워야 해요. 인터넷에서 칼 아몬드를 검색하시면 똑같은 모양의 아몬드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리멸치 백 그램을 아주 바짝 말려주셔야 합니다. 멸치 말리는 건 건조기 오 분 다 됩니다. 저는 에어프라이어에 백 도에 사십 분 설정했습니다. 통돌이 기능이 없으신 분들은 타지 않게 조금 온도를 낮춰서 구십오 도로 설정해서 말려주세요. 멸치를 볶아줄 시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과 설탕의 비율은 물 삼십 밀리리터, 설탕 삼십 그램인 일 대 일 비율로 넣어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 젓지 않고 캐러멜 색이 나오지 않게 약불에 녹여줍니다. 아몬드와 멸치가 고소한 식감으로 바삭바삭해지면 꺼내서 아몬드는 식혀주시고요. 멸치는 바삭하게 마른 걸 확인한 후에 비린맛을 없애는 미림이나 소주 사십 밀리리터를 넣어 끓인 후 멸치를 시럽 코팅 해줍니다. 약불에 멸치가 새가, 색이 변하지 않게 볶아주세요. 저는 중간불에 볶아줬더니 아쉽게도 색깔이 살짝 갈색이 나왔어요. 색깔만 주의하시면 완벽한 칼몬드 따라잡기입니다. 비린맛이 없어지면 수분이 남아있어도 불을 끄세요. 슈가 파우더를 준비해 주시고요. 만일 슈가 파우더가 없다면 걱정 마시고 전분 일, 설탕 구 비율로 블렌더로 최대한 곱게 갈아서 만드시면 돼요. 멸치 위에 솔솔 뿌려서 골고루 묻혀주세요. 보송보송하게 팔십 도에 이십 분간 건조해줍니다. 아직도 끈적해 보이죠? 한 번 더 슈가 파우더를 뿌려서 에어프라이어에 건조해주세요. 통깨도 솔솔 뿌려 건조해줍니다. 한 번 더 슈가 파우더를 뿌려준 후에 반복해서 말려주세요. 보송보송해지면 아몬드와 섞어줍니다. 오른쪽은 제가 만든 거고요. 왼쪽은 시판 칼몬드예요. 어때요? 냄비에 시럽 코팅할 때만 너무 볶지 않는다면 완전 똑같아요. 술안주나 영양간식으로 너무 좋은 칼몬드, 이젠 집에서 많이 만들어서 양껏 드세요. 눅눅해지지 않게 지퍼백이나 밀폐용기에 담아 보관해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